요한은 하나님 말씀의 끝부분을 기록하면서 그 계시의 권위에 대해 말한다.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무엇을 하시는지에 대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으로서 그리스도인들의 사상과 삶의 준거가 된다. 따라서 그 말씀을 믿거나 거부할 수는 있지만 그 말씀의 내용을 가감할 수는 없다. 이 말씀에 더하면 불신자가 받을 고난을 받고 이 말씀을 감하면 신자가 받을 영생의 특권을 상실한다. 따라서 이 성경에 한마디라도 더하거나 감해서는 안 되며 성경에 자기 생각을 덧붙여서도 안 된다. 또 성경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다고 성경의 진리를 왜곡시켜서도 안 된다. 성경은 진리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.